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대기오염이 증가하였고 이로 인해 공장 인근의 나무들은 어두운 색으로 변하였습니다. 숲이 전반적으로 어두워지면서 밝은 색의 나방은 눈에 더 잘 띄고 반대로 어두운 색의 나방은 나무에 더 잘 숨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밝은 색의 나방은 개체수가 줄고 어두운 색의 나방은 개체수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생존율이 높은 개체들이 많이 살아남아 더 많은 자손을 남기면서 결과적으로 생존에 유리한 최적의 개체들만 남게 됩니다. 유전 알고리즘은 이와 같은 자연의 원리를 이용해 최적의 정답을 찾는 방법입니다. 다양한 조건과 변수를 고려하여 최적의 방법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유전 알고리즘은 다양한 사회 문제 해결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강성우 교수 연구팀은 유전 알고리즘을 활용해 버스 노선을 최적화하는 방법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방법은 적합도가 높은 노선을 기준으로 자식 노선들을 만들어가며 최적의 버스 노선을 찾습니다. 적합도는 노선의 수요, 길이, 정류장 사이의 거리 등을 기준으로 계산된 값입니다. 적합도가 높을수록 최적의 결과에 가까워집니다. 처음에는 노선을 만들 때 참고할 만한 적합도 정보가 없으므로 무작위로 몇 개의 노선을 만듭니다. 이후에 각 노선의 적합도를 계산해 최적의 노선에 가장 가까운 노선을 찾습니다. 적합도가 가장 높은 노선을 참고해 다른 노선들을 만든 뒤 적합도를 계산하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최적의 노선을 찾습니다. 그러나 항상 가장 적합도가 높은 노선만을 기반으로 새로운 노선을 생성하면 잘못된 해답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노선 생성 과정에서 확률적 변이를 도입하여 더 다양한 노선 후보들을 고려하게 함으로써 보다 광범위한 탐색을 통한 최적화를 추구합니다. 본 발명은 노선을 만들고 적합도를 계산하는 과정을 반복해가며 가장 효율적인 버스 노선을 찾아가는 기술입니다. 이 방법을 활용하면 시간대별로 최적의 운행 경로와 운행 횟수를 찾아낼 수 있어 더욱 효율적인 버스 운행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버스 노선을 최적화시켜 교통체증을 해소하고 버스 운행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시내버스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교통 취약 지역에 활용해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본 발명을 통해 유동적이고 효율적으로 버스를 운행할 수 있어 도시와 도서산간 지역의 교통 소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